차 소리. 빠지자, 이제.
보급 떨궜다.
어디로 빠져?
보급 여기 이쯤 떨궜다.
109, 200 방향.
야, SE.
S5.
차.
차 온다 되거나 뒤에.
쟤 보급 먹으러 가는 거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봐도. 앞에 사람 1평집.
하나 기절.
앞에 또 차 쪽 되거나.
한 대.
기절. 하나가 안 보여.
카고 너야?
하나가 안 보여.
언덕. 언덕 확인했어.
언덕 어디냐? 방향?
S방향.
아, 확인. 내려온다.
한 대.
어, 연막.
하나 지금 살아있잖아.
어.
차 온다. 아, 저 새끼 이거 차구나.
위에 있다.
<coughs> 너 무리하게 붙지 마. 무리하게 붙을 필요도 없어.
두 명 아니야? 이거?
하나야.
지금 배동 앞에 있는 거 확킬 좀 시켜봐. 너 킬 떴어?
야, 두 명, 두 명.
어.
너무 붙지 말라니까. 하나 떨어졌다. 밑으로.
아, 나 백업 붙을게.
215방향으로 밑으로. 하나 떨어졌어. 215 여기 앞에 있다 되거나. 아까 떨어졌어 한 명. 안 보여? 빠진다 이 새끼들.
아닌데?
빠지는 거 아니야?
사운드는 빠졌는데.
하나 여기 있을 건데.
따개비.
<coughs> 저기 밑에 있다.
야, 쟤네 거 파밍 했냐?
안 했어 하나도. 자, 저 위에 언덕 보이냐? 190? 되거나?
파밍 해보자.
보급 있구나. 보급 먹으러 갔어.
붙는다.
아, 너무 위험한데? 여기가?
너무 붙지마.
나와. 아, 여기 있을게.
내 앞에 하나. 다리 밑에 하나.
선우 조심해라.
다리 밑에 어디야?
다리 밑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어, 다리 밑에 있어.
하나 기절.
오케이.
응, good.
나이스.
쟤네 존나 열받겠다, 씨.
이 7탄 많다. 그루자 써.
대건이 써라 그러자.
와.
AR 소음기까지 있다.
와. 와.
왜? 뭐 먹었는데?
응? 아, 그러자 있잖아.
야야야.
아, 뭐야? 어디야?
사운드 NE 방향.
아까 우리 있던 데야. 아까 우리 있던 데야.
어디 있어, 그러자.
그루자 나 여기. 개머리판 없냐?
나 있어, 개머리판. 내가 줄게.
나, 아.
빼 까졌네.
일로 와, 여기 있을까? 아니, 뚝배기 없네, 야.
뚝배 여기 새거 있어. 삼뚝 깨졌다, 씨.
아까 우리 있던 자리인데? 새끼네. 구상 먹고 있을 때 죽이자. 대건이
기름 없어서 차 바꿨네.
아, 그래? 야, 대건이 내 앞에.
오토바이로. 지나갔다. 240.
대건이 내 오른쪽.
아, 알아, 알아, 알아.
오른쪽 찐다. 동현아, 더 올라가자, 우리.
야, 왜 쌌어, 씨.
미안.
대건아, 각 잡았어. 어디까지 가냐, 얘. 어, 수류탄 맞았다.
다 컷.
다 잡았네.
응.
멀어.
야, 얘네 보급 먹었다.
갑바랑 좀 먹어야겠다.
보정기도 있고.
야, 자기장 존나 멀어, 빨리 와.
보정기.
에미사를 써.
아, 난 포기. 야, 자기장 온다.
야, 성우 너 뭐 필요해?
아프다.
벌써?
없어, 없어, 없어. 그 버스 있거든, 버스 타든지.
아니야, 뛰어갈 수 있어. 어디로 갈 거야? 아, 말 좀 해라, 너는 어디로 가는지.
야, 도핑.
여기, 여기.
아, 노다라면 좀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놔야지.
<laughs> 미친놈인가. 아니, 20고지 산 밟으면서 와.
아, 파이난 너무 위험한데?
도로, 어, 산 쪽으로 가자. 근데 이게 지금 우리 있는데도 나쁘지 않아. 좀만 오른쪽으로 더 돌게. 19명. 여기 다 건너가자. 도로. 어, 도로 건너.
보급 안 먹을 거지?
305방향 사운드. 집쪽 사운드.
오케이, 오케이.
255방향.
어, 자기장 보고.
저거 보급 쌤에 애들 좀 오겠는디?
아니야, 자기장 보고. 어, 오케이.
자기장 바로 앞에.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자리 잡자, 여기.
집 먹을 거야?
아, 집 안 먹을 거야. 오케이, 확인. 340. 340 산 위에 있다. 우리 자기장 좋아. 여기 자리 잡자.
저, 야, 야, 뒤에 있잖아, 뒤에. 55방이야, 너 째잖아. 두 대 맞췄다.
오케이.
옮겼다. 저 큰 돌로. 둘. 네, 둘이야, 둘.
오케이.
쟤네 와야 돼. 대건아, 뒤에까지 붙었다. 355 돌.
하나가 아직 남았거든?
어, 아, 확인해.
기절. 컷.
돌 기절이야?
응,
선우가 닦았구나. 하나.
응, 닦았어. 우리 자기랑 좋아, 천천히.
<coughs>
풀도핑 하자, 일단.
수류탄. 수류탄이 없네.
나도 수류탄이 없다.
나 연막이고 아무것도 없어. 나도.
대건아, 좀만 천천히. 자기장 시간 많다. 각 다 죽이고 들어갈게.
집에 있을까? 있으면 쌌겠지?
어, 아니, 집에 있을 거야, 있어.
있을 것 같아.
집에 있어.
자리만 잡을 거냐?
어, 보이면 그냥 쏴, 애들.
앞에 245 방향 하나 있었어. 뒷각은 없네 그럼. 이렇게 닦으면서 테니까.
에, 동현아, 너무 들어갔어. 너무 들어갔어. 너무 들어갔어.
아, 나 여기 더 있을게, 여기.
응.
내 방향 앞에 싸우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싸운다. 가자, 대건아. 우리도 싸우러. 길리?
야, 뒤에 집에 있어. 뒤에 집에 있어. 준아, 뒤에 집에 있다고. 우리 거쳐왔던 집에 있어.
알아, 알아, 알아. 확인.
어디지? 여기?
여기 담벽.
오씨, 깜짝 놀랐네.
7명. 길리 하나 있거든, 조심해라. 250방향 쪽에 다 있어, 지금. 길리 하나 있는데 이 새끼 안 보여.
아, 나, 재건아, 거기 갑바 있냐? 아씨, 못 먹겠네. 나 안에서 죽였잖아.
어,
아니, 밖에야.
됐어. 아니, 됐어. 됐어. 안 먹을게. 앞에 정면 W 녹색돌 하나.
어, 돌, 돌. 둘 있다, 두 명. 저기.
둘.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어디 바로 보는 거야?
살리러 갔다.
W,
수류탄 던졌어. 살리러 갔다.
W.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초개피다! 아!
하나 기절. 길리 기절.
어디 거, 길리?
길리 아닌 애가 초계피어.
길리.
쟤 피 채웠겠다.
와, 씨발.
하나 더 기절.
너 그럼 끝난 거 아니야?
둘 기절, 둘 기절.
아니야, 쟤 돌에 하나 있어. 돌에 하나 있어.
라스트 그냥 붙어서 죽여.
쟤 돌에.
살리지 말고.
야, 자리 안 좋다. 자리 안 좋아. 살리지 마! 살리지 말라고. 위에 두 명 있잖아.
라스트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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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1대1.
수류탄 있으면 수류탄 좀 줘, 동인이. 갑바도 벗어줘.
없어, 없어. 야, 2배 줄게, 2배 했어.
야, 저 돌멩이 먹어야겠다.
아니래, 나.
돌멩이 무조건 먹어야겠다.
아니면 살리던가.
연막도 없냐?
야, 살려버려, 그러면. 20초 있구만.
연막 칠게.
아니, 치지마, 치지마.
나 돌 붙을게, 연막 치고.
5초.
오른쪽 돌멩이 먹으면 된다잉. 오!
뭐냐? 아, 저 새끼 아무것도 없었는 것 같다.
제가, 나도 돌멩이 그 뭐야, 자기장 2인 하려고 그랬는 거야.
아, 그래?
자도 돌멩이 보고 뛴 거야.
돌멩이 보고 왔어야 돼. 무조건 왔어야 돼.